하루를 시작하는 오 분 묵상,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의 사역의 성공보다도 구원의 은혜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기뻐하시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리 가운데 보낸 어린 양 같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의 세력과 싸우며 백성들을 죄와 사탄의 권세에서 구원하는 사역에 쓰임받는 것을 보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학력과 출신 성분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가난하고 못 배운 겸손한 제자들에게 이 구원의 비밀이 나타난 것을 기뻐하셨어요. 구원의 도리는 세상의 지혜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와 아들에게서 스스로 계시해 주셔야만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은혜로만 알 수 있는 영적 세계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 있다 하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감추어진 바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은 자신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이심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많은 선지자들과 왕들이 메시아와 메시아의 사역을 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희미하게 오실 메시아를 그들의 영적인 눈으로 보았어요. 그러나 이제 제자들은 바로 그분을 자신들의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 교제를 누리는 제자들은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영생이기 때문인 거죠. 오늘도 성령을 통해 주님과 관계가 깊어지길 축복합니다. 주님을 기뻐하고 나의 온 마음으로 주님을 알길 원합니다. 갈망하고 사모하는 영적인 갈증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갈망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문입니다. 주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갈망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일터 자녀들은 평안할지어다. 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갈망하고 사모하길 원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이자 기쁨이기에 오늘 생명의 교제가 내 삶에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